저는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얘기는 기후변화 얘기 말고는 다른 얘기를 잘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 기후변화에 집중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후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최근에 느꼈던 거는 저는 앵무새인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정말 이 똑같은 이야기를 한 20년째 계속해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제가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이야기들이 미디어 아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돼서 이런 것들이 좀 실천이 될 수 있는 방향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저는 계속 기후 변화에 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기후 불감증의 시대인데 여기 오신 국제적인 전문가들께 제가 우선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가 한국말로 되어 있어서 보시기에 좀 불편하실 것 같기는 합니다. 최대한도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그래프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여기에 순위를 나타냈는데 이 순위는 1위에서부터 11위까지를 포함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보면 2010년 이후입니다. 가장 더운 순위를 찾아보니까 최근 10년 동안이 가장 더운 10위까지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고, 문제는 그럼 2024년은 어떻게 될 건가? 2024년은 보시면은 맨 왼쪽에 있는 그 그래프를 보시면 2023년에 온도가 계속 매월 온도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2024년은 계속 그 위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2024년이 최고 온도 그 기록을 다시 깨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를 보면은 가장 진하게 빨갛게 표시된 그런 그 지역이 최고 기온을 기록했던 지역입니다. 굉장히 많은 지역에서 최고 기온이 기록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기록 경신이 되고 있는데 뉴스에 나오기는 했던 것 같기는 한데 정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의심스럽고, 그리고 그렇게 변하고 있다고 하는데도 정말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아, 우리는 너무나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아, 또 그냥 기록 갱신했나 보다 하는 그런 불감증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온도하고 강수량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요. 빨간 박스를 보시면 이 빨간 박스가 최근 40년 동안의 데이터입니다. 과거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온도도 올라가고 강수량도 많이 늘어났는데, 문제는 강수량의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래서 문제는 가물었을 때는 엄청 가물고, 그 다음에 비가 많이 올 때는 엄청 많이 오고 하기 때문에 변화의 폭이 굉장히 커졌다. 2024년은 어디에 갔을까요? 2023년은 저기 별표 보이시죠? <laughs> 2023년이 지금 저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준비했던 그래프에 완전 바깥쪽으로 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우리는 과연 뭐 사과값이 비싸다, 사과 먹기 힘들다 하는 얘기 외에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2024년을 보시면은 위에 그래프가 온도, 이거 아래 그래프가 해양의 기온입니다. 해양의 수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6월달 더웠죠. 7월달은 덥기는 했으나 조금 덜 더웠습니다. 그리고 8월달은 굉장히 더운 상태가 유지가 됐거든요. 제가 두 개를 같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7월 달에는 비가 좀 많이 왔었어요, 우리나라에. 그러다 보니까는 바다도 그렇고 공기도 그렇고 온도가 낮았었거든요. 한데 8월 달에 이렇게 온도가 계속 바닷물의 온도가 높은 상태가 됐기 때문에 사실은 추석 때 비가 굉장히 많이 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많이 왔던 비가 바닷물의 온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수증기가 많이 증발을 해서 이렇게 비가 많이 왔다. 그러니까 어느 하나 이렇게 그냥 하나로 얘기할 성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IPCC에서 6차 평가 보고서에서 나왔던 이야기인데 이거는 아마 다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기 때문에 시간도 없다고 하셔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실 효과를 보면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증가를 했는데 아래쪽에 있는 세 개가 보면은 석탄과 그다음에 석유와 그리고 가스, 천연가스에 의한 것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런 화석연료에 의해서 발생을 했고요. 이렇게 배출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 1950년 이후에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요. 그것이 온실 효과는 단순히 이산화탄소에 의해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이산화탄소, 아산화질소 또는 메탄과 같은 것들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역시 1950년 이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온실 효과가 커지고 있는데 이 온실 효과를 보시면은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의 1%를 지금 굉장히 많이 넘고 있다 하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해양에서 흡수하는 열의 양, 열도 많이 커졌기 때문에 이게 바로 바닷물의 온도가 올라가는 원인이겠죠. 그리고 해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해수면 상승을 보시면은 위성으로 관측한 것인데 그 오른쪽 아래쪽입니다. 위성으로 관측한 것인데 30년 동안 관측을 했는데 처음 10년 동안에 2.27, 매년 2.27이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4.62, 그러니까 거의 두 배 빠른 속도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저 속도라고 하면 100년 동안 지금 이 속도를 그냥 유지한다고 하면 100년 동안에 46cm 해수면이 상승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것도 역시 빨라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상이변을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데 이 기상이변이 문제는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기상이변이 일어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시스템도 그렇고 또는 자연 시스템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독일에서 2022년, 21년 홍수가 났을 때에도 굉장히 200mm 그 두 달치에 해당하는 비가 와서 한 200명 정도의 사람이 사망을 했고, 파키스탄의 경우에는 3분의 1이 이제 잠기는 그런 결과가 왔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그 지구 온난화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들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2022년도에 그 강남역이 또 잠겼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때의 그 비가 온 거를 비교를 해보면은 그 전에 잠겼던 사례들을 보면은 2010년도에는 259mm, 2011년도에는 300mm였는데 2022년에는 381. 그러니까 이 강수량의 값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하수 관거를 이제 그 공사를 해가지고 홍수에 대비하자 해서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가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이 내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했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온실가스 감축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이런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 기후변화 적응에 대해서 적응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현상들은 보면은 단순히 하나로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것은 가뭄에 대해서 이제 가뭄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그냥 앉아서 하루 아침에 이렇게 앉아서 그림을 그려본 건데, 여기 보시면은 가뭄이 일어났고 했다고 하는데 이게 폭염하고 관련도 되고 산불하고도 관련이 되고 식량 생산이라든가 에너지 문제, 생태계 멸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역 분쟁을 일으키고 취약계층의 생계를 위협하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자연에도 굉장히 위협적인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가뭄이라고 우리는 단순히 이야기하지만 이 가뭄이 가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는 이런 복합적인 이 crisis, 저 위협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climate polycrisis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복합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극한 현상은 계속해서 이제 온도가 올라갈수록 증가할 것이다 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구 생태계의 경우에 생물종이 멸종하고 있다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이거는 다른 요인에 의해서 서식지가 파괴되는 것에 의해서도 일어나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기후 변화가 그 원인 중에 하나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후 변화를 줄이지 않는다고 하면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생물종 멸종이 점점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미래는 어떻게 되느냐? 미래는 이게 IPCC 보고서에서 2040년대에 1.5도 상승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미 1.5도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제가 정해진 미래라고 했는데 이 미래가 너무나 빨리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요즘 느끼는 거. 첫 번째가 뭐냐면 역대급 기록 경신이 이미 노멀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게 돼버렸다. 그리고 2040년에는 1.5도가 아니라 사실은 2도까지 올라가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극한 현상이 서프라이즈처럼 발생을 하기 때문에 사회 시스템뿐만이 아니라 자연 시스템도 더 이상 견뎌내지 못하고 있다 하는 것들. 그리고 일파만파 복합체라고 제가 표현을 썼는데 하나에서 끝나지 않고 이게 모든 사회 영역, 자연 시스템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하나가 변하게 되면은 tipping point에 근접을 하게 되면 그것은 지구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정말 일파만파 돌아올 수 없는 길로 보내버릴 거다 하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Nature Based Solution이라고 해서 자연에 기반한 해결책을 하는데 콩고의 곰베강 유역에서 침팬지 서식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숲을 좀 보존을 했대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산사태도 줄어들었다 하는 그런 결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자연을 잘 활용함으로써 재해를 줄일 수 있고 어떻게 되면 생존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게 되고, 이거는 이제 제가 tipping point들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있는 거고, 그 중에서 어떤 tipping point들은 온도가 2도씨 정도 상승하게 되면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거 사실 2022년 데이터 그래프를 가지고 왔는데 그때는 뭐냐면 온도가 2.7도 상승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 사실은 가장 최근에 나온 그 보고서에 의하면은 지금 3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cientist들은 2100년 이전에 3도에 도달할 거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엔 이건 우리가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정말 내일 일어날 일이 아니라 바로 내일이고 지금 당장 해야 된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고요. 제가 정리한 내용인데 마지막에 있는 이런 그 지속 가능한 미래, 인간뿐만이 아니라 자연 모두를 위해서는 결국은 사실은 자연한테 무슨 역할을 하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해야 되는데 그 인간은 어떤 지역이라든가 어떤 환경에 있다든가 아니면 경제적인 상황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을 다 우리가 그런 거와 상관없이 모두가 해야 되는 액션이 필요한 시대라는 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